이 말을 좋아합니다. 살라고 하잖아, 살라고. 그렇지. 어? 정말 좋은 말이지. 살기 위해서 나는 농업을 선택했어. 근데 나 살자고 딴 사람한테 해코지 하면 안 돼. 그게 제가 추구하는 아, 삶이에요. 해코지 하면 안 돼. 해코지라는 게 정말 간단해요. 음, 안전, 안심, 농산물. 그리고 맛있는 농산물. 최소한 맛은 좀 떨어지더라도 아, 내 열매는 그래도 안전합니다. 어? 이런 자기만의 이 기준이 가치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제가 계속 농가를 다니는 것도 똑같은 얘기예요. 살기 위해서. 근데 이왕 사는 거 내가 이런 걸 많이 보고 들려주면은 내 후배들이, 어? 그들이 나보다는 더 나은 삶을 살겠지. 나는 그런 마음에 계속 이런 걸 하는 겁니다. 왜 이렇게 안 힘들어요? 겁나 힘들지. 어? 낮에 잠을 안 자면 못 버텨, 못 버텨. 응? 근데 어쩔 겁니까? 살아야 되는데. 그리고 그냥 사나? 타인들한테 도움이 되면서 살아야 되는데도 나는 그게 먼저라고 생각해요. 자, 다시 표현합니다. 어차피 농사는 열매만 계속 달리면 해결나. 이마에 좋은 게 어디 있습니까? 그지? 어, 계속 달리면 해결 안 돼도. 그 다음, 그 다음 품질이야. 어? 계속 중간에 사인물 주라고. 그러면 해결나. 그러면 어떻게든 품질 올라가 준대도. 어, 그런 기준점들, 어? 그런 얘기를 계속 하는 겁니다. 신초 나오고 잎색깔 있고 그게 다잖아. 그게 얼마나 쉬워요. 얼마나 어려워요. 어? 이마 쉬운 게 있나? 이마. 응. 자, 이런 거 봐가면서 이제 광합성도 넣어야 되고, 광합성 비료를 팔아야 돼요. 광합성 비료를. 어, 느낌 오죠? 좀 써요. 내가 잎색이 좋다 그럼 내가 굳이 안 권하는데, 잎색이 약하면 좀 한 번씩 써봐요. 이마 좋은 게 없다. 응? 제 광합성 비료는 철이 좀 더 더 많이 들었어. 그렇기 때문에 맛도 같이 올려줍니다. 맛도. 응? 그런 걸 좀, 좀 <laughs> 전략적으로 쓰라고. 좀! 이상입니다.